성경 말씀 사사기 16장, 사사기 16장 23절입니다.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까지, 23절에서 31절까지, 23절에서 31절 말씀까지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함께 읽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성경 인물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으로 오해받는 또 오해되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이 삼손이라는 인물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삼손은 태어날 때는 믿음의 가문에서 좋은 믿음의 사람에게서 태어났지만 힘쓸 줄 아는 거, 힘이 센 거 말고는 아무것도 잘할 줄 아는 게 없는, 그리고 그 힘을 주체하고 제대로 절제하고 다스리지 못해서 그 여자만 찾다가 결국 여자한테 속아서 결국 인생을 망친, 마지막을 그렇게 비극적인 죽음으로 죽었던 어떤 인물 정도로 삼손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실 성경이 삼손을 사사라는 어떤 인물로 기록하고 있고, 신약성경 히브리서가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인물들을 다루는 목록 속에 이 사사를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래도 이렇게 주색 잡기에만 능한 어떤 아주 극단적인 부정적 인물이 아닌 그래도 조금 긍정적 인물로 조금 이해하는 거지, 사실은 많은 경우 부정적인 삶의 모델로 더 많이 기억되고 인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힘쓸 줄만 알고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그런 어떤 인물로 오해를 합니다. 사실 그래서 저도 비슷한 생각을 삼손에 대해서 갖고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이 태권도 학원 이름을 삼손 태권도 뭐 이렇게 붙여놓은 걸 보면 저거는 저렇게 붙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내가 만약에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지면 나는 저런 학원을 안 보낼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학생 때 했던 기억도 있어요. 머리, 몸 쓸 줄 말고 다른 거 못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 사실 사사기에 등장하는 13장에서 16장까지 등장하는 이 사사기를 그러나 조금 어떤 선입관적인 전제를 빼놓고 조금 예민하게 사사기의 이 부분들을 읽어보면 삼손에 대한 생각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사실 보게 됩니다. 이 사사시대의 모든 사람들의 가치 기준의 중심은 자기 자신이었어요. 자기 자신. 그래서 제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다. 이게 그 시대의 가치관이죠. 그래도 그 시대의 어떤 사사들이 이렇게 일어날 때, 12사사 가운데의 대표적인 7명의 사사들이 일어날 때 보면 그래도 혼자 일어나서 혼자 모든 걸 해결하지 않아요. 그래도 사사가 이렇게 들고 일어나면 그 깃발 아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따라가게 돼 있어요.
최소한 그 수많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그 사사를 따라가지 않아도 적어도 그 집안 사람들만이라도, 그 가문 사람만, 그 지파 사람들만이라도, 그 가문과 그 지파 사람들만이라도 사사가 이렇게 개혁의 깃발을 들고 여호와의 신이 임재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향해서 나아가면 그래도 따르는 사람들이 그래도 있었어요. 초기에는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면서 같이 따라왔고, 적들과 이렇게 짓밟히고 미디안이 이렇게 힘들 때도 수많은 사람들이, 기드온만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잖아요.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래도 믿음 있는 사람들만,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추려서, 왜냐하면 그 수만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나아가면 결국은 그 속에서 갈등이 벌어지고 어려움이 벌어질 수 있는, 그 많은 사사를 나가면 결국 이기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힘으로 이겼다 그럴까 봐 하나님이 300명만 추려서 나간 거지, 기드온이 깃발 드니까 300명밖에 모인 사람이 없던 건 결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사사 삼손에 이르러서는 삼손이 깃발을 들어도 아무도 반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구도 이 상황 속에서 삼손이 깃발을 들고 나아갈 때 아무도 따르는 사람이 없는 그런 상태. 그렇기 때문에 삼손이 그냥 깃발만 들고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서 도우실 거고 함께 하실 거니까 우리가 블레셋과의 싸움에 나선다라고 소리친들 아무도 따라오지 않고 아무도 나서지 않고 너 혼자 그냥 가라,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무언가 싸움을 위한 명분을, 싸움을 위한 이유를 만들기 위해서 자꾸 시비를 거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하고 그냥 자기가 깃발을 들고 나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아무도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하고 이렇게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시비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자꾸 그쪽으로 내려가서 건드리고 건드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저런 일들을, 에피소드를 거쳐가면서 작은 싸움들을 이렇게 이루어 가는 겁니다. 삼손이 이긴 승리가 그러니까 한꺼번에 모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모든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게 아니에요. 따르질 않으니까. 그런 상황 속에 어려움을 거쳐갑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사기를 쭉 읽어가다 보면, 특별히 삼손의 스토리를 들여다보면 삼손의 짙은 외로움이 느껴져요. 사실은 하나님의 신이 감동해서 힘, 육체적인 어떤 힘은 있지만 이게 자기 혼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리 힘센들 뭐 그게 가서 아무리 한들 사실은 내가 직접 수백 명을 죽여 수천 명을 죽여서 공격을 한들 이 수만 명이 한꺼번에 하는 거랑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어요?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홀로 사실은 외롭게 외롭게 그 싸움을 싸우고 또 싸워가는 그런 어떤 과정 속에서 사실 이 들릴라의 사건도 결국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고 부르심이 싸우지만 동시에 개인적으로는 너무 외롭고 힘든 거예요. 사실은 그런 어떤 연약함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이라는 사람을 이해할 때 이 사람은 원래 여자한테 약한 사람, 원래 성적인 약점이 있는 사람, 그래서 이렇게 된 사람, 나는 별로 그런 약점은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 저 사람은 원래부터 저런 부분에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됐고 저렇게 결국 들릴라한테 쓰러졌고 자신의 육체의 비밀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랬던 거야 라고 이야기를 잘못 오해할 수 있어요. 이 본문의 스토리를. 원래 그 사람에게는 그런 약점이 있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던 인생이고 운명이었던 게 아니에요. 나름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했던 사람, 그러나 그에게도 짙은 외로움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 속에서 마음의 위안을 잠깐 잠깐씩 얻다 보니까 사실은 마음을 이야기하고 나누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자신의 몸의 비밀까지 다 털어놓게 되어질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오늘 본문 속에서 비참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결국 두 눈은 뺏기고 빼앗겨 버려지게 되고 그렇게 이방 신전에, 블레셋의 다곤 신전에 제물과 같은 그 서커스의 놀이공원의 그런 어떤 그 동물처럼 그렇게 비참한 운명의 자리에 삼손이 오늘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순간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분명한 연약함이 있었고 자신이 잘못한 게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는 호소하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호소의 중심에는 블레셋과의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겨야 된다는, 저 원수 블레셋을 꺾어야 된다는 그 열정이 여전히 살아있어요. 그에게 어떤 연약함과 그의 어떤 쓰러짐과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야 되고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된다는 그 열정은 가슴 깊이 여전히 그의 속에 남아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사사였던 이 삼손의 때로 끝나고 나중에 다윗의 때 가면 사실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 대해서 싸움을 마지막 마침표를 찍었던 게 다윗의 때예요. 그래서 삼손의 때부터 시작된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윗 때까지 긴 기간을 걸쳐서 전개되어지면서 결국 다윗 때 가야 블레셋으로부터의 온전한 회복이, 해방이 찾아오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날 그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삼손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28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그는 지금 그 다곤 신전의 두 기둥을 붙들고 서 있어요. 그리고 이 전통적인 그 이 대리석 건물 이렇게 접착제를 붙인 게 아닌 그런 어떤 상황을 연상해 보면 중요한 기둥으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우리 한옥으로 이야기하면 대들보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 대들보만 흔들어서 빠지면 전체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 구조를 갖고 있는 그 가장 중요한 기둥을 붙들고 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나를 하나님 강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신전의 기둥을 붙들고 이 30절에 보면 그 삼손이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내가 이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러니까는 이 상황 속에서 나만 살기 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개인의 원수를 갚기 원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자기 희생적 결단과 헌신 속에서 힘을 다하여 이 싸움 속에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역사를 보기 원하는 그 열정 속에 자신을 희생해 가면서 자신도 이 상황 속에서 같이 죽을 걸 뻔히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늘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몸 모든 것을 던져 그 기둥을 밀쳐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힘을 주셨고 이곳에서 3천여 명이 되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게 되고 그 싸움, 블레셋과의 싸움을 지속해 갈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28절에 삼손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 본문을 곰곰이, 이 기도를 사사기의 사사의 삼손의 이야기를 곰곰이 읽으면서 그 흐름 속에서 이 기도를 들여다보면 얼마나 이 마음이 절실한지, 하나님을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소원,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원하는 소원, 하나님이 내게 부르신 사명에 대한 헌신과 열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 안에 있는 연약함, 자신 안에 있는 죄성, 그래서 결국 그 죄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지고 하나님이 말하지 말라고 하는 비밀들을 결국 이야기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눈이 뽑혀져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 내가 지금 실패하고 쓰러졌다고 해서 사명 자체까지 다 버린 게 아니에요. 여전히 내 안에는 사명이 있고 여전히 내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어요. 그런데 나는 쓰러져 있어요. 나는 연약해서 지금 넘어져 있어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십시오. 한 번만 더 내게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내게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호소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를 통하여 마지막에 영광의 모습으로 그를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인생의 연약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결국은 블레셋과의 싸움을 자기 자신의 온몸을 내어드리고 마지막에 장렬하게 그 싸움에서 결국은 위대한 승리와 함께 전사한, 마치 이 마지막 장면들을 보면 그 이순신 장군의 노량해전에서 마지막 자신의 목숨을 던져가면서까지 그 싸움 앞에서 서 있는 어떤 그런 장면이 오버랩되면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측면도 사실은 삼손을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될 만큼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마지막 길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여 쓰임받기 원하고, 나는 분명 주님을 향한 선한 소원이 있고, 내 안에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고, 내 안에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원이 있고, 그런데 나는 연약하고, 그런데 내가 서 있는 자리는 실패의 자리고, 내가 서 있는 자리는 좌절의 자리고, 내가 서 있는 자리는 한없이 초라하고 연약한 자리에 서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그 순간, 오늘 삼손을 떠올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자포자기하고 포기하고 절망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이런 상황 속에서 삼손만큼 죽고 싶은 사람이 또 누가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비참하게 두 눈이 뽑겨져서 그 다곤 신전에 조롱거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더 이상 나는 내 인생을 수치스럽게 만들고 싶지 않다고, 더 이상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고, 그러면서 어쩌면 혀라도 깨물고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고 그렇게 스스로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피해버리고 그렇게 사라져버리는 게 오히려 나은 게 아닌가. 그래도 오히려 그것이 마지막 명예라도 지키는 것이 아닌가 혹 어쩌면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나 삼손은 그와 같이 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조롱과 그 모든 수치를 견디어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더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나만 한번 살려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만 한번 이 위기에서 건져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번 한 번만 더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 기회를 주세요. 한 번만 더 내게 하나님의 일에 붙들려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한 번만 더 내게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그 간절함이 배어있는, 그 절실함과 절박함이 배어있는 기도, 그것이 바로 삼손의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어느 날 좌절하고 쓰러질 때, 어느 날 내 연약함 속에 한없이 주저앉고 싶은 그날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만 나를 생각하시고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절실한 기도, 절박한 기도, 그 순전한 기도, 애절한 기도를 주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인생의 어떠한 좌절과 특별히 특별히 내 연약함 속에서, 특별히 자신의 한계 속에서 쓰러져서 넘어져 있던 그날, 그래서 내가 나를 봐도 참 초라하고 내가 나를 봐도 어쩌면 너무나 작아 보이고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조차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일어나 엎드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본문을 보면 우리가 23절부터 읽었는데 바로 그 앞절에 보면 이 삼손의 머리카락이 자라기 시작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이 표현을 주고 있는 것은 그가 쓰러졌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에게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내가 스스로 포기하고 나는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나는 스스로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고 내가 주저앉고 포기하면 결코 안 됩니다. 마지막 순간에 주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신지 몰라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하나님 한 번 더 내게 기회를 달라고, 한 번 더 내게 하나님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그래서 그 기도를 응답하고 싶어서 하나님은 의를 준비하고 계실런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아니, 그분은 그와 같으실 거예요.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일어나서 어떤 좌절의 때에도, 어떤 절망의 때, 실패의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이번만 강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다시 일어나 주의 사명에 붙들리고 주의 부르심에 붙들려 쓰임받는 이 한 해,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그날 삼손이 어떤 심정으로 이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아버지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합니다. 아버지, 평생을 주를 위해 살고 싶었지만 어린 시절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평생 하나님을 위하여 선하게 살고 싶었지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고 싶었지만 결국은 쓰러지고 결국은 넘어지고 결국은 아버지 하나님 조롱거리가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수치와 내 연약함과 아버지 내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소원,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갖고 계신 하나님의 꿈, 그것을 알기에 다시 한번 부르짖고 있는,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그 삼손의 기도, 우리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절망의 때에, 좌절의 때에, 쓰러졌다고 느껴지는 때에, 내 자신이 한없이 초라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는 그때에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란 것처럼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기 원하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 하나님, 삼손처럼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 일어나 도약하고 도전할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만 한 번만 더라고 호소하며 일어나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모든 닫혀진 문들이 다시 열려지는 이 해가 될 수 있도록, 2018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만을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